나 너한테 물어볼 거 있어.
오늘 차 잘 나왔다. 한번 마셔볼래?
원래 착한 거야?
아, 맞다. 너 쓴 거 못 마시지.
아니면
그러면은 너 좋아하는 딸기 요거트로 만들어줄게.
나한테만 그러는 거야? 너 나 처음 봤을 때부터 그랬잖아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같이 일하게 된 주여름입니다.
아, 너 여름이구나. 사장님한테 얘기 들었어. 동갑이니까 말 편하게 해.
그래. 만나자마자 말을 놓질 않나.
어색해?
아니, 아니야.
그나저나 이제 같이 밥 먹을 사람 생겨 다행이다. 맨날 혼자 먹었는데.
일하는 거 말고 밥?
응, 너 이제 맨날 나랑 같이 밥 먹어야 돼.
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. 그래.
아, 맞다. 너 우리 학교라면서. 무슨 과야?
신문방송학과.
아, 그래? 나 거기 아는 누나 많은데. 그러면 나중에 다 같이 모여서 밥 먹으면 되겠다.
다 같이?
어.
무슨 속셈이야?
넌 그냥 가서 테이블 닦아.
왜? 나 지금 설거지하려고.
너 맨날 맨손으로 하잖아. 그냥 내가 할게. 빨리 가. 아, 깜짝이야. 아, 다 했으면 말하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.
야, 나도 일 잘할 수 있어.
어?
너 내가 그릇 깰까 봐 설거지 안 시키는 거잖아. 다 알아.
알았어. 알았으니까 넌 그냥 테이블 같이 닦아. 내가 설거지 할게.
솔직히 이러면 헷갈릴만 하잖아. 아, 이제 곧 여름인가. 손님들 터지겠네.
그러게 엄청 바빠지겠다.
근데 넌 벌써 더위 먹었냐?
아니, 어제 조별과제 발표 준비하느라 한숨도 못 잤거든. 응, 피곤해.
아, 진짜? 나 너한테 뭐 부탁 하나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.
뭔데?
나 내일 면접 있어서 알바 대타 좀 부탁하려고 했지.
해줄게.
어, 진짜? 너 한숨도 못 잤다면서.
괜찮아. 어제 발표 준비 다 끝내놔서. 덕분에 푹 잘 수 있거든.
발표가 언젠데?
내일.
그래, 잘할 거다. 뭐 마실래?
어? 나 딸기 요거트.
딸기 요거트? 초딩 입맛이네.
왜 내 맘이지? 아, 맞다. 근데 너 여자친구 있어?
뭐라고?
너 여자친구 있냐고.
그건 갑자기 왜?
아니, 그냥 궁금해서.
여자친구는 없는데 좋아하는 사람은 있어.
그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도 어디야?
나 지금 막 수업 끝났어. 왜?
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는다고. 그럼 오늘 나랑 점심 먹자. 내가 그 사슴이 되려고 했어.
야, 밥 먹으러 안 가냐?
어, 잠시만.
뭐야, 여자 생겼어?
뭔 또?
야, 너 좋다는 사람도 많은데 이제 너도 사귈 때 되지 않았냐?
야, 또 시작이다.
야, 그건 그렇고 오늘은 밥 어디서 먹냐?
아니, 너나 나나 친구 없잖아. 이럴 때 서로 의지해야지 뭐.
아, 나 오늘 친구랑 먹기로 했는데.
그래. 뭐 오늘만 날도 아니고.
그래, 그럼 알바할 때 보자.
근데 나만 혼자 목말랐었나 봐. 그래서 그냥 포기하려고 했었는데.
어? 먼저 와 있었네?
어, 왔어? 나 오늘 수업 일찍 끝나서 먼저 왔어.
아,
응.
맨날 그거만 먹냐? 맛있어?
이거?
어.
응, 엄청 맛있어. 한번 먹어볼래?
뭐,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래도 내가 지금 포기하면 후회할 것 같아서 뜬금없는 거 아는데 말이라도 해보려고. 넌 나 어떻게 생각해?